네, 초등학교 교권침해 34%는 학부모, 중고교의 7배 수준. 학부모가 교사의 교육활동을 침해하는 빈도가 중학교보다 초등학교에서 잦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다. 27일 교육부의 교육활동 침해 현황을 보면 2019년부터 2020년까지 최근 4년간 전국 17개 시도에서 발생한 교육활동 침해 사례는 9,163건으로 집계됐다. 학교 급별로는 초등학교 884건, 중학교 5,079건, 고등학교 3,131건, 특수학교 등 기타 69건이 있었다.
네.
침해 주체가 학생인 경우가 8,447건, 92.2%에 이르렀지만 학부모 등 학교의 보호자가 교육활동을 침해한 사례도 769건, 16건이나 됐다.
716건, 네, 7.8%.
네, 7.8%가 됐고요.
네.
네, 이렇습니다.
이제 제가 이 뉴스를 보여드리는 이유는 유치원에서는 정말 모든 아이들을 왕자님, 공주님으로 하잖아요.
음, 음,
그러다가 초등학교 가면 1번, 2번이 되는 거거든요.
음,
사실은 선생님들이 처음에는 이름 다 못 외우세요.
그쵸.
예. 우리 옛날에 왜 중고등학교 다닐 때도 오늘 17일이면 야 오늘 17번 일어나 이런 거 했었잖아요.
음,
이제 뭐냐면요. 초등학교 유아 때는 내 아이를 다 이렇게 이끌어주는 거에 연장으로 초등을 안다 이거죠, 엄마들이.
음,
예. 여러분, 유치원하고 초등학교는 다릅니다. 예. 보육과 교육이 다르죠.
음,
예. 이제 앞으로는 이제 우리 태어나서부터 이 보육을 교육부로 이관하기로 이제 방금 그런 따끈따끈한 뉴스가 나왔는데, 이제 대한민국에서 아이를 낳으면 다 교육부 소관으로, 이게 맞는 것 같아요, 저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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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음,
예, 그걸 이원할 필요가 없었다. 예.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리교육 과정하고 우리 정규 초중고 교육과정은 다른 거예요.
음,
그래서 초등학교 때 엄마들이 자칫 오해하는 게 이 많은 25명, 20명, 어디 뭐 과밀학급은 35명 이럴 때 내 아이가 가서 내 아이만 봐달라 하는 것보다가 잘못된 거예요.
그쵸.
예. 근데 이제 중학교, 고등학교 가면서 그게 아니라는 걸 깨닫는 거지. 그러니까 지금 초등학부모들이 제일, 초등교사들이 제일 힘든 거지.
음,
특히 이제 저학년들. 예. 이제 학부모의 자세가 점점 바뀌어야 한다고 생각을 해요. 이런 점들이. 근데 이게요, 우리나라만 그런 게 또 아니더라고요.
음,
그리고 여기 하나 더 본다면, 그 교사, 그러니까 학생도 이제 교권 침해를 하지만 학부모가 침해하는 것들도 기본적으로 많은데, 그게 뭐냐면,
음,
초등학교 교사가 중학교, 고등학교 교사보다 7배 가량 더 느끼는데 그 유형으로 본다면 모욕, 명예훼손이 절반 이상이다.
7배. 음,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선생님을 모욕하고 선생님의 명예를 훼손하는 거지. 예. 그리고 때리기도 하고, 네, 폭행, 그 다음에 성적 굴욕감, 혐오감을 일으키고, 네, 이러고 간섭하고 전화하고 악플 달고 뭐 어디 맘카페에서 뭐 욕하고, 그다음 개인 전화 엄청 걸고, 예.
그쵸. 음, 음. 말로 다 막, 음,
이거는 우리 선생님들이 기본으로 공부를 가르치는 거를 방해하는 거예요. 이게 제일 심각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음.
예. 이게 왜 이래야 될까가 나는 너무 걱정이 된다.
네.
그러면 외국과 한번 볼까요? 자, 외국 사례 한번 보겠습니다.
네. 해외도 난리, 영 학생 노터치 폐기, 1 monster parents 논란이라고 이제 헤드라인이고요.
그러니까 영국이에요, 영국에.
네, 영국에서는 그랬고요.
네.
일본에서는 교사에게 민원을 넣는 학부모들을 monster parents라고 표현한다.
Monster parents래요.
네.
예, 몬스터 괴물이라 이거지.
음.
네.
아사히 신문은 지난 5월 개학을 했지만 담임 교사가 없어 학생들이 자습하거나 교감이 직접 수업에 들어가는 일이 있다고 보도하며 교사 인기 하락과 교권 추락의 이유로 monster parents를 꼽았다라고 돼 있습니다.
제가 한번 볼까요?
네.
Monster parents는 자녀에 대한 과잉 보고로 학교에 무리한 요구를 하거나 불평, 불만하는 학부모들을 괴물에 빗댄 표현으로 일본에서 이미 수십 년 전부터 사회 문제였대요.
음,
그러니까 오래된 거야. 근데 보통 일본에서 한 15년, 18년, 20년, 25년 된 게 한국으로 오잖아요.
음, 네.
이게 오거든요.
음,
이제 한국에 이제 많이 온 거지.
음,
일본은 이미 그런 것들이 많았다.
음,
거기 보면 일본 학부모들도 아이의 자리를 복도나 창가 쪽으로 하지 말아라.
음,
아침에 못 일어나니 담임이 데리러 와라. 막 이런 요구까지 했다는 거지.
음. 똑같네요. <laughs> 우리나라에도.
똑같아요. 그래서 이제 매뉴얼을 이제 만들어 주는 거지. 자, 이제 노터치 포기한 영국 볼까요?
네. 네. 노터치 포기한 영국, 학생 인권을 강조하는 영국은 최근엔 교사의 처벌권을 강화하는 추세다. 영국에서는 1980년대 들어 일선 교육 현장에서 어느 정도 허용되던 체벌을 학생 권리 신장 목표에 따라 엄격히 규제하는 움직임이 일기 시작했다. 이후 국회 등의 논의 끝에 1998년 체벌 금지가 법으로 제정되며 어떤 경우라도 교사는 학생에게 손댈 수 없는 노터치 정책을 고수해왔다.
네.
네, 사실 중요한 건 하지만 그 다음부터인데요.
네.
학생에게 물리력 사용 금지한 이 정책은 학내 폭력에 교사가 개입할 수 없게 만들었다는 지적을 받았다. 2013년 제정한 타당한 처벌 권고 지침에 따르면 지장을 주는 학생이 지시를 따르지 않을 경우 학생들을 교실에서 제외하거나 학생이 학교 행사에 지장을 초래하는 행동을 예방하기 위해 물리력을 사용할 수 있다라고 이제 되어 있습니다.
네.
물론 저는 기본으로 아이를 체벌하는 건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그럼요, 그럼요.
예, 그거는 지금 이 문제가 나왔다고 해도 체벌로 가면 안 됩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거는 아니다. 예, 그런데 지금은 조금 도에 지나쳤다.
네, 좀 그런 것 같아요.
학생들이. 네. 또 얼마 전에 어젠가 뉴스에는 아이가 교실에서 라면을 먹으면서 유튜브 먹방을 했다는 그게 말이 됩니까?
음, 음, 음. 아이고, 참.
그러면 다른 애들은 공부하는 걸 방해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예, 자기가 안 하는 걸 넘어서서 다른 애까지 못하게 하는 건 안 되는 거죠.
음.
예.
운동 경기에서도 심판이 제 역할을 못했을 경우에는 굉장히 과열되기도 하고 선수 간의 충돌이 더 과열되기도 하고 진짜 막장으로 갈 수밖에 없는 건데 선생님들이 약간 이제 강사 교사이기도 하지만 그런 역할을 또 해야 되는데 그로 인해서 이제 피해받는 친구들이 있다 보니까 네, 더 문제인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럼요. 네. 네. 먹는 거죠. 그래서 이제 당정에서 학부모 응대 매뉴얼을 만들겠대요.
음.
예, 요것도 한번 볼까요?
네. <clears throat> 당정 학부모 응대 매뉴얼 마련, 교권 침해 생기부 기재. 교사의 개인 연락처가 학부모의 악성 민원 창구로 악용되면서 당정이 전한 문자, SNS 등에서 활용할 수 있는 가이드라인 및 민원 응대 매뉴얼을 마련하기로 했다.
네.
또 중대한 교권 침해 행위의 생활기록부 기재 및 학생 인권 조례 개정 등이 추진된다라고 했습니다.
네. 학생 인권 조례 개정이 만들어지는 거죠.
음,
지금은 너무 일방적으로, 예, 제가 보기에는 개정에, 제가 지난 강의에도 말씀드렸어요.
네. 음, 음, 음,
개정의 필요성을 느낀다. 그리고 교사들을 보호해야 된다.
음,
교사들이 강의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음,
강의하고 연구하는 게 교사의 가장 메인 잡인데 그거를 못하게 하면 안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이 만들어질 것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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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이주호 부총리 겸 교육부 장관이 악성 민원은 학부모의 책임을 강화하고 소통 기준도 개선해야 한다면서 민원 대응 가이드라인을 만든대요. 예, 그래서 이게 이제 가이드라인을 또 넘어서는 경우도 있잖아요.
음. 그렇죠.
그랬을 때 어떻게 처벌할 건가도 저는 강력하게 나와야 된다.
음,
예, 이런 게 필요하다. 이게 뭐 말로만 뭐 우리 뭐 114 안내처럼 그분들도 엄청 좀 당하시잖아요.
음, 음, 그렇죠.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은 뭔가 크게 혼을 내야 된다.
음,
못하게 한다는 거예요. 못하게 해야 되는 거.
음,
그래서 또 어떤 것들을 요구하냐면 교사들이 네, 교권 침해 과태료를 부과해라 라고 요구해요.
음, 네.
요거 좀 알려주세요.
네, 교권 침해 과태료 부과해야 교사 99% 실효적 조치 요구라고 되어 있고요. 서울 서초구 서이초등학교 새내기 교사 사망 사건에 분노한 MZ세대 교사들이 더 이상 동료 교사를 잃고 싶지 않다며 정부의 특단의 대책을 주문했다.
네.
교사 대부분은 악성 민원이나 교권을 침해하는 학부모에 대해 형사고발 등 법적 조치가 필요하다고 인식하는 것으로 나타났다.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매뉴얼만 있으면 안 되고 그걸 어겼을 경우에는 뭔가 예, 네, 형사 고발 등 법적 조치가 필요하다.
실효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이래서 한번 크게 하면 안 된다는 걸 알아야 돼.
음,
내가 해놓고 그냥 가서 솜방망이 처벌로 그냥 다시 나와.
음,
그럼 막 더 막 득이양양해서 이거 봐라.
그렇죠.
나 이래도 아무도 나한테 뭐라고 안 한다. 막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런 의식 자체가 바뀌어야 된다.
음,
바뀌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교총은 교권 침해 인식 및 대책 마련을 위한 설문조사 결과도 공개했는데, 네, 이제 유초, 중고, 네, 전문직 32,951명 대상으로 했어요.
음, 음,
그랬더니 다 동의한다. 이게 72.4%. 네, 저도 이거 해야 되지 않을까요?
음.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그러니까 저는 이번 이런 사건들을 보면서 저는 이제 외국에 이제 한 뭐 대학교 때나 10년 전에도 다니다 보면 예전에는 우리나라에서는 고객이 왕이고 서비스를 하는 분들이 되게 이제 좀 많이 이렇게 좀 당하셨잖아요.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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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제 여객기를 타도 보면 우리나라 그 승무원들은 굉장히 친절한데 외국인들은 안 친절해서 이게 왜 저러지라는 생각을 이해를 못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네. 온도 차이 느끼죠?
그 당시에는 그게 약간 이해를 못 했었는데 지금은 이제 이해가 가요.
네. 네.
그들의 인권도 굉장히 중요하다.
음, 음,
노동자로서 인권도 중요하고 여기서는 이제 선생님들도 마찬가지인 것 같은데 근데 저는 이제 이렇게 가게 되면 강대강으로 가는 거여서 약간 이게 마치 선생님들과 부모님들 아니면 선생님들과 학생들 간에 약간 뭔가 싸움 같은 이런 느낌이어서 뭔가 좀 더 좋은 유순하게 풀 수 있는 뭔가 해결책이 나왔으면 좋겠는데 지금 상황에서는 뭐 이런 얘기들이 나오는 거는 네,
음, 음, 음. 그 서비스직이 왜 그렇게 변했냐면, 저희가 그 한국에 원래 그 상인들이 서비스 개념이 별로 없었어요.
그렇죠, 없었죠.
근데 이게 일본에서 넘어온 거예요. 일본 서비스 문화.
음, 그렇죠.
근데 이게 제대로 안 넘어왔어요.
음,
일본은요, 내가 만일에 물건을 사러 가요.
음,
진짜 친절해요.
음,
그리고 포장도 정말 잘해줘요.
음,
그런데요, 1원도 안 깎아주고요.
음,
포장비 별도로 받기도 합니다.
음,
네, 단호해요. 그런 면에서.
그렇죠.
근데 우리는요, 앞에 부분만 본 거야.
그렇죠.
그래서 완전히 servant 서비스를 하게 만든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무릎 꿇고 뭐 이렇게.
맞아요. 네, 어,
그게 말이 됩니까, 그게? 아니, 무릎은 아이를 위해서 키를 맞춰 하지만 우리가 성인끼리 왜 우리가 무릎을 꿇고 주문을 받습니까?
그렇죠,
저는 이거는 좀 불편해요. 그런 서비스를 받는 것 자체가.
그렇죠,
근데 미국은요, 노동자 개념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그런 게 되게 차이인 것 같아요.
완전히. 노동자 개념이라서 매뉴얼에 없는 건 안 해요.
음, 음,
아무래도. 그래, 네 마음은 알겠어. 그런데 지금은 너는 8시 반에 들어올 수 있어.
음,
비가 와도 맞아. 이게 교사의 마인드예요.
맞아요.
네, 이게 다르다는 거예요.
음,
그래서 우리는 서비스라는 개념이 들어올 때 특히 CS가 뭐 잘못됐어.
음,
좀 단호할 때 단호해야 돼.
음, 음,
손님이 잃더라도. 근데 그거를 너무 잘못 배워서 이게 누적됐고 마치 내가 갑지른 거죠.
음, 음,
또 하나 저는 얼마 전에 왜 분식집에서 최근 뉴스예요.
음,
분식집에서 오이냉국에 오이를 빼달라 이런 요구를 한 거예요.
음.
아니, 오이냉국에 오이를 빼면 뭘 조리를 해요? 그래서 그분이 그걸 그대로 또 오이냉국을 배달했더니 왜 오이를 안 빼냐고. 그런데 이분이 이제 나이가 많으신 분이니까 맞춤법이 틀린 게 아니라 예전에 자기가 젊을 때 썼던 맞춤법 쓰시는 거예요.
음,
그 기사도 잘못 썼어요. 기자가. 맞춤법 틀렸다가 아니라 그분 세대들은 맞춤법이 그랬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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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 우리가 씁니다, 읍니다 바뀌잖아요. 언어는 계속 바뀌니까. 그래서 나이 많으신 분들이 맞춤법을 몰라서가 아니라 자기가 쓰던 맞춤법을 쓰는 거예요.
그쵸.
근데 여하튼 저는 뭘 얘기하고 있냐면 우리는 어떤 행동이 나왔을 때 너무 감정적으로 들어가.
그쵸. 맞아요.
우르르.
음,
어떨 때는 다 못되게 굴고 어떨 때는 다 착하게 굴고.
음, 음,
뭐 하는 짓이냐고.
음.
선이 있어야지. common sense가 이렇게 부족한 나라라는 걸 저는 절실히 느낍니다. 상식적으로 판단하지 않아요. 착할 땐 다 착한 척, 못될 땐 다 못된 척. 이게 요즘 문화인 것 같아요.
그 세대에, 그러니까 지금도 이제 세대별로의 경험이 달라서 오는 어떤 문제에 대한 것도 지적하신 것 같은데, 저도 이제 그런 것 중에 하나는 우리 아버지 세대 때 선생님들은 이제 부모님 세대가 지금처럼 학력이 높진 또 않으셨으니까 되게 존경의 대상이었던 것도 있고, 또 자식이 많다 보니까 뭐 부모님, 사실은 그때는 진짜 부모님이 선생님들한테 좀 때리면서라도 잘 가르쳐 주세요 이런 분들도 계셨는데, 지금은 <laughs> 자식이 하나고 우선 교수 그 부모들 자체가 이제 그 되게 학력이 또 높다 보니까 선생님을 예전만큼 이렇게 우러러 보지는 않는 것 같아요.
음, 음, 네, 그렇죠. 음, 네, 음, 음.
거기서 오는 것도 좀 있는 것 같고.
근데 그것도 착각이죠.
음,
아, 그러면 왜 초등학교 때는 이렇게 컴플레인을 많이 하는데 중학교, 고등학교 하면 컴플레인 안 합니까?
음.
왜 줄어들까요? 자기가 그래도 소용이 없다는 걸 아는 거예요. 자기가 그래봤자 손해라는 걸 아는 거예요. 제가 얘기하죠.
그러니까요. 그렇죠. 손해죠.
절대 교사랑은 싸우는 거 아니다.
사실은. 사실은 손해죠.
네.
사실은 손해죠.
왜? 나를 가리키고 나를 평가하는 사람들이에요.
음,
평가자한테 소리 지르면 됩니까? 아니, 우리 오디션 봤을 때 어느 심사위원한테 소리 지릅니까?
음,
그렇죠. 감사합니다. 떨어져도 감사합니다.
음.
더 많이 발전하겠습니다. 이게 더 맞는 거잖아요.
그렇죠. 음.
손해다.
아이들한테도 그런 걸 알려주는 게 또 되게 중요하기도 하고.
네, 손해예요. 손해. 이거는 잘못된 거다.